텐서 익스트림 컨디션이라는 새로운 에어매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알벨류가 무려 8.5나 되는 굉장히 따뜻한 에어매트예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쓰는, 현재 쓰고 있는 텐서 알파인입니다. 근데 텐서 알파인이랑 텐서 익스트림 컨디션이랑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한다면 알벨류가 4.8, 8.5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죠. 그리고 무게도 차이가 있습니다. 요 무게와 요 무게가, 얘가 살짝 더 무게가 나가요. 근데 엄청 막 두 배 이상 무게가 나가지는 않아요. 근데 알벨류가 높고 무게가 조금 더 나간다 정도. 그리고 새롭게 출시된 제품입니다.